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대마왕 윤뱅입니다. 자, 제가 내일 오전에 그 보령의 홍만 영상을 찍으러 내려갈 건데요. 내려가기 전에 2시간 정도 짬이 나서 짬루질 하러 인천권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마 이제 지금 이제 11월 초인데요. 11월 초쯤에 유영이가 이제 끝나가기 때문에 마지막 유영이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재밌는 해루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포인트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듯이 짬루질이기 때문에 빠르고 아주 스피디하게 유영 낙지만 잡으면서 해루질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포인트는 소라도 간간히 보이는데요. 원래는 소라가 좀 많은데 소라가 사이즈가 요즘에 아주 작거나 아니면 시즌 오프 시즌이라서 많을 것 같진 않아서 일단 낙지를 주 목적 어종으로 해서 해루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찾아보겠습니다. 자, 유영이를 잡으실 때는 별다른 스킬이 없습니다. 그냥 살살 마실 다니시면서 살살 마실 다니시는데 유영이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와 있는 애들을 잡는 거기 때문에 활동량이 사실 조과량을 결정합니다. 많이 열심히 다니실수록 많이 잡으실 수 있고요. 바닥에 밀착되어 있는 이제 쩍벌 같은 경우나 뭐 대갈낙지 같은 경우는 보시는 눈이 조금 있으셔야, 센스가 있으셔야 순간적으로 캐치를 하고 잡으실 수가 있겠죠. 완전히 활동량이기 때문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물색이 살짝 뿌연데 카메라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뭐 다 우리 식구야. 예? 다 우리 식구야. 다 홍구야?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다 저희 식구예요. 다른 분들 다 저희 톡방 사람들이에요. <laughs> 네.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하는데요. 매우 작아요. 아까 인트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먹을 수 없는 사이즈. 그렇죠. 놔줍니다. 자, 박하지 새끼가 하나 보였는데 그런 거 안 잡죠? 이제 그런 거 안 잡습니다. 저는 오늘 아주 여유있게 살랑살랑 유영이를 잡으러 왔기 때문에 체력을 아껴야 돼요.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자, 돌 옆에 있었죠? 자, 뽑아볼까요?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 자, 사이즈 매우 작아요.
아, 소라가 있구나.
놔주겠습니다. 자, 놔줍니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짠. 자, 짠! 있죠? 아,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잡아갑니다. 이 정도면 정모지 지금. 어? 지금 아세요? 지금 저기 있는 사람 다 우리 사람인 거? 자, 물살이 엄청 빠르죠? 이런 물살에 휩쓸리면 그냥 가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런 물살엔 절대 넘어지지 않도록 발밑을 확인하면서 그러면서 가시기 바랍니다. 카지가 한 마리 보이네요. 요런 거 샥. 자, 작죠? 아, 보내줍니다. 자, 또 박하지죠? 박하지는 쓸모가 없습니다. 자, 낙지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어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이, 여기 있다. 짠. 어? 아, 진짜. 일로와. 잡았다. 낙지를 발견했습니다. 자, 지리죠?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자, 지려버리죠? 대박입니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하는데요. 제가 지금 물색을 좀 흐려가지고. 자, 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소라입니다. 짠, 짠. 있지요? 자, 아주 스피디하게. 오늘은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스피드. 오, 신나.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대갈낙지죠? 짠. 자, 뽑아봅니다. 역시. 자, 아, 쉽다. 쉽습니다. 이게 바로 낙지 해루질이죠. 또 한번 탐색을 시작해봅니다. 박하지가 사이즈 좋은 애가 하나 나오는데 박하지를 과연 잡아야 되나? 안 잡겠습니다. 버립니다. 박하지 잡으러 온 거 아니죠? 네, 여기 소라가 하나 붙어있네요. 자, 소라를 쏠랑 떼봅니다. 자, 짠. 아, 소라가 있는데 작아요. 버립니다. 자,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하는데요. 자, 아, 소라가 아니네요. 아, 꽝입니다.
힝, 속았지?
자, 낙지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짠. 낙지구멍 같은데, 아, 낙지구멍 같은데 가볼까? 안 파져. 딱딱해서 안 파져요. 쉽게 잡아야지. 초 슈퍼 왕 대물 대갈통 낙지를 한 마리만 더 발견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호락호락하지 않구만. 왜 굳이 어제 하던 데를 굳이. <laughs> 낙지는 돌아다닙니다. 그 자리에 안 있어요. 자, 낙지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샥! 질이었지? 네, 그렇죠. 자, 낙지는 없는 게 아닙니다. 못 보는 겁니다. <laughs> 어디요? 뭐 놓치셨는데요? 그럼 가만히 있을 건데? 얘 아니에요, 얘?
맞네.
못 보는 겁니다. <laughs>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불어라, 낙지의 빔! 못 보는 겁니다. <laughs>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잡았죠? 자, 잡았습니다. 자, 오지고 지리면, 네, 낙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소라가 한 마리 있는데 소라가 없겠죠 뭐. 예, 소라 시즌은 끝났습니다. 소라 시즌은 끝났어요. 자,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 했습니다. 낙지 한 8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짬루질로 와가지고 8마리 정도면 훌륭하죠. 자, 그럼 저는 또 바로 차를 타고 보령으로 이동해서 다음 해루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거 영상 보여드리고 저는 또 보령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최종 조과입니다. 제가 잡은 낙지 중에 좀 작다 싶은 개체들은 그냥 놓아주었고요. 먹을 만한 사이즈 정도 되는 것만 잡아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짬루질로 요 정도면 훌륭하죠. 자, 가벼운 마음으로 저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다른 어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